자, 그다음 소식은 네, 이거는 저 땅코갱이
얼마 전에 USB 그 IF USB Implementers Forum이라고 해가지고 USB 표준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. 여러분들의 삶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목표를 갖고 있는 곳이에요. 그곳에서 최근에 그 USB 표준을 케이블 표준을 딱 이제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그때 이제 앞으로 USB 케이블을 우리에게 인증을 받으려면 60와트 혹은 240와트 둘 중에 하나를 해야 인증을 받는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케이블이 240와트짜리 케이블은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는데 드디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club3d.com이라는 이제 클럽3D라는 제조회사에서 USB 4, Thunderbolt 4, 아 Thunderbolt 4는 아니구나. USB 4에서 갖출 수 있는 모든 기능을 다 갖춘 케이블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름도 엄청 긴데 USB 4 Gen 3x2 Type-C Bi-Directional USB IF Certified Cable 어쩌고 저쩌고 PD 240W EPR 1m짜리 케이블이 나왔고요. 그러니까 자, 이름은 긴데 간단해요. 우리가 원하는 거, USB에서 원하는 거 40기가비트 됩니다. 그리고 USB 이번에 PD 3.2.1이었나? 2.1에서 지원하는 최대 전류값 240W까지 다 지원한다는 그 얘기고요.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
아직 뭐 얼마
아마 한 150달러쯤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아직 판매가 아직 이루어지진 않고 판매 예정인 것 같아요. 이게 Where to buy를 보면 뭐 이것저것 나와 있는데 어디서 지금 가보면 아직 팔진 않고 있고요.
예.
그리고 이해가 되는 게 케이블은 있는데 정작 240W를 받을 수 있는 기기가 없어요.
<laughs>
그나마 비슷한 게 있다면 맥북인데 맥북도 나올 때는 100와트까지만 나와 있어가지고 PD가 그래서
140와트죠, 최대. 아, 그렇죠. 왜냐하면은 저 140와트 되는 거는 저 맥세이프로 할 때만
맥세이프로만 이제 140W가 돼가지고 요 케이블로 이제 Type-C 포트에 꽂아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.
100와트까지가 한계고, 예. 왜냐하면은 그게 이유가 그 썬더볼트 4가 <laughs> 이 240와트 그거를 포함을 안 했기 때문이 가장 크죠.
네, 그거 나오기 전에 썬더볼트가 확정됐기 때문에 PD 2.0이었을 거예요. 아마. 이제 2.1에서 이제 240W까지 된 거라 이제 아마 요런 케이블로 나왔으니까 이제 기기들도 요런 걸 지원하기 시작하면 이제 노트북 같은 기기도 고성능 노트북도 따로 그 DC 입력 안 받아도 케이블 하나 가지고 다 될 수도 있다. 그러나 돈은 좀 들 거다라는 얘기고.
그리고 또 다른 단점이 길이가 현재로서는 1m밖에 없죠.
2m 있을걸요? 없나?
1m밖에 없는 걸로 알아요. 이게 다른 뭐 좀 몇 가지 너프 먹인 거는 2m가 있는데
예. 길이를 포기하면은 20기가비트로 약간 포기하면 아마 이 길이는 좀 늘어나는 그런 식으로 아마 있을 거예요.
네. 200 아마 240와트까지 되고 이제 대신에 반으로 이제 전송 속도를 반으로 너프를 먹이면 대신에 이제 길이가 2배 되는 뭐 그런 게 있고
이 회사의 버전은 그렇고 뭐 앞으로는 뭐 다 되는 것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네,
이게 뭐 썬더볼트 꼬라지가 될 수도 있죠, 사실.
데이터 포기하고 데이터는 이제 400, 그 USB 2.0 수준이 480 메가비트로 너프를 시키고 길이는 왕창 늘린 240와트짜리까지 전원 전용?
음. 전원 뭐 네, 그렇죠.
뭐 데이터는 뭐 되긴 되는 수준으로 가격을 낮춰서 만들 수는 있어요.
예. 감사하십시오 뭐 이런 거. 예.
되긴 된다 하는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긴 있어요.
<laughs> 예.
그러면 이제 난 240와트만 받고 싶어 라고 하면 이제 그런 거 싸게 사서 쓰면 되는 건데 아직은 안 나왔고요. 이게 왜 중요하냐? 지금 이제 게이밍 노트북이라든지 고성능 노트북들은 이제 100와트 가지고 모자라거든요. 이런 게 나와야 이제 PD 그런 노트북들도 케이블 하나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
근데 내 생각엔 240와트도 부족할 시대가 머지않은 것 같아. 사실은. <laughs>
노트북에서는 이제 그 외계인 회사가 만드는 이 17인치 그런 애들은 240와트로도 아직 모자라요.
음. 아니 왜냐하면 제가 그 말을 한 이유가 지금 RTX 4000이 지금 물론 이건 데스크탑 이고 뭐 루머기는 하지만 소비 전력이 걔 혼자 600와트를 먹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거를 줄이고 줄여봤자
에일리언웨어 17인치가 몇 와트 쓰지? R2 그게 아마 그 벽돌이 300와트짜리일 건데 아마.
파워 인풋을 쳐야지.
예, 330와트네.
Oh my god.
약간 굳이 PD로 해결하고 싶으면 방법이 있긴 있어요. 두 개 쓰면 돼.
<laughs>
실제로 예전에 그런 노트북이 있었어요.
아니면 뭐
그때 벽돌 2개 먹는 애가 있었거든요. DC를 2개 쓰는 노트북이 예전에 있었어요.
근데 그렇게 동시에 두 개의 포트 USB-C 포트에서 전력을 받을 수가 있나?
되게 하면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죠. 하나만 쓰죠, 전원을 보통.
아니 그 표준상으로 그게 안 될 이유는 없나?
네, 뭐 표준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이제 그 기기 내부에서 하드웨어를 어떻게 설계하느냐 문제일 거예요, 그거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전원이 들어가면은 이제 한쪽에서만 이제 기계가 받는데 노트북에서 만약에 나는 PD 240와트로 모자라니까 하나는 240와트 하나 먹고 100와트 또 먹어야 난 되겠어 하면 이제 되긴 될 거예요.
아, 자, 뭐 하여튼 그래서 뭐 <tsk> USB